어떤 동물의 털은 너무나 부드러워서 사람이 쓰다듬기만 해도 손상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안데스에서 온 이 친구, 이제는 꽤나 유명한 친칠라의 털은 부드러워도 너무 부드럽습니다. 무엇이 친칠라의 털에 다른 동물의 것과 다른 특별함을 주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털의 높은 밀도입니다. 육상에 서식하는 포유류 중에서는 가장 빽빽한 털의 밀도를 가진 동물이 바로 친칠라입니다. 사람의 모낭에는 한 개에서 두 개까지 털이 나는데요. 하지만 친칠라는 무려 백 개 가까이 되는 모낭을 가집니다. 그래서 친칠라를 한 번 쓰다듬어 본 사람은 그 부드러움에 놀랄 수밖에 없죠. 친칠라 털의 밀도의 원인은 안데스 산악의 혹독한 추위입니다. 이처럼 친칠라에게 빽빽한 털은 생존과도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관리도 중요한데요. 그래서 바로 소위 모래 목욕이란 것을 합니다. 그들의 서식지에선 화산재에서 구르며 목욕을 하죠. 모래가 풍성한 털들의 노폐물에 붙어 함께 떨어져 나갑니다. 이처럼 자기 관리가 철저한 친칠라는 우리의 동반자의 자격이 되기 충분합니다. 그들의 수명이 최대 이십 년에 이른다는 것은 어린 시절을 넘어 성인이 될 때까지 오랜 친구로 함께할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